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혹시 선거를 해본 적이 있나요? 선거를 왜 해야 하는지 알고 있나요? 선거가 어려운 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민주주의와 선거의 의미부터 선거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민주주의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민주주의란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나라도 민주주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중요한 일은 국민이 직접 결정해요. 하지만 모든 국민이 나라의 일에 직접 참여하기는 어려워요. 사람들마다 생각하기 달라 결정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국민을 대신해서 나라의 일을 결정하는 대표자를 뽑아야 해요. 우리는 선거를 해서 대표자를 뽑아요. 선거는 나라나 우리 지역의 대표자를 뽑는 일이에요. 우리는 어떤 대표자를 뽑을까요? 첫 번째, 대통령을 뽑아요. 대통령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대통령은 국민을 대표해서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해요. 또 우리나라를 살기 좋게 만드는 일을 해요. 두 번째, 국회의원을 뽑아요. 국회의원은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필요한 법을 만들고 고치는 사람이에요. 정부가 세금을 올바르게 쓰는지도 지켜봅니다. 세 번째, 지방자치단체장을 뽑아요. 지방자치단체장은 우리 지역의 대표예요. 우리 지역의 대표로 뽑힌 사람은 지역 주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일을 해요. 네 번째, 지방의회 의원을 뽑아요. 지방의회 의원은 우리 지역 주민에게 필요한 규칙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지방의회 의원이 만든 규칙은 우리 동네에만 적용돼요. 마지막으로 교육감을 뽑아요. 교육감은 우리 지역 학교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교육감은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칠지 결정할 수 있어요. 우리를 대표하는 사람을 뽑는 선거. 그렇다면 나는 투표할 수 있을까요? 투표는 누가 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우리나라 국민은 십팔 세가 되면 투표할 수 있어요.
남자도 여자도 장애인도 비장애인도 모두 투표할 수 있어요.
투표는 언제 할 수 있을까요? 투표는 선거일에 할 수 있어요. 선거일은 뉴스나 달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투표를 하고 싶다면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투표소에 가면 돼요. 투표는 정해진 투표소에서만 할 수 있어요. 투표소는 어디에 있을까요? 집으로 배달되는 투표 안내문에는 내가 가야 할 투표소의 주소와 지도가 있어요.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에서도 내가 가야 할 투표소를 찾을 수 있어요. 만약 선거일에 투표를 할 수 없다면 사전투표 기간에 먼저 투표를 하면 돼요. 사전투표는 선거일 전 오 일부터 이틀 동안 할 수 있어요. 사전투표를 하고 싶다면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사전투표소에 가면 돼요. 사전투표는 전국 어디서나 할 수 있어요. 사전투표소는 어디 있을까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찾을 수 있어요. 투표를 하러 갈 때에는 꼭 신분증을 챙겨야 해요. 내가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인지 신분증을 보고 확인해요. 복지카드, 학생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모두 신분증으로 인정된답니다. 그럼 선거일에 투표를 어떻게 하는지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지금부터 저를 따라오세요. 투표는 선거 당일과 사전투표 기간에 할 수 있는데요. 선거 당일 투표 순서부터 저와 함께 알아봐요. 먼저 신분증을 보여줍니다. 복지카드, 학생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이 중에 하나만 챙기면 돼요. 잘 챙기셨죠? 신분증을 보여준 다음 선거인 명부에 이름을 쓰거나 손도장을 찍어요. 그러고 나면 투표용지를 받게 되는데요. 이 투표용지를 소중하게 챙겨서 기표소에 들어갑니다. 기표소 안에 마련된 기표용구로 마음속에 생각해두었던 후보자에게 투표해요. 그리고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남들에게 보이지 않도록 투표지를 접어줍니다.
다시 기표소에서 나와 밖에 준비된 투표함에 투표지를 쏙 넣어주세요. 아, 투표를 하다가 어려운 점이 있으면 투표 안내요원을 불러주세요. 그렇다면 사전투표 기간에 하는 투표는 무엇이 다를까요? 먼저 사전투표는 전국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 사전투표소에 가면 투표 안내요원이 우리 동네에서 하는 관내 투표인지 다른 동네에서 하는 관외 투표인지 알려줄 거예요. 투표 안내요원이 알려주는 대로 사전투표소에 들어가요. 그런 다음 신분증을 보여주고 본인 확인기에 이름을 쓰거나 손도장을 찍어요. 내가 만약 우리 동네에서 투표를 한다면 투표용지를 받아요. 기표소에 들어가 기표용구로 투표를 한 뒤 투표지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기표소에서 나와 투표함에 넣어주세요. 사전투표소에 가면 투표 안내요원이 우리 동네에서 하는 관내 투표인지 다른 동네에서 하는 관외 투표인지 알려줄 거예요. 투표 안내요원이 알려주는 대로 사전투표소에 들어가요. 그런 다음 신분증을 보여주고 본인 확인기에 이름을 쓰거나 손도장을 찍어요. 다른 동네에서 투표를 한다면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함께 받아요. 기표소에 들어가 기표용구로 투표를 한 뒤 투표지를 접어주세요. 다른 동네에서 투표를 했다면 회송용 봉투에 투표지를 넣어주세요. 회송용 봉투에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내 투표지를 볼 수 없게 봉투 입구를 꼭 붙여주세요. 그리고 기표소에서 나와 투표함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선거 당일과 사전투표 기간의 투표 순서를 함께 알아봤는데요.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 여러분들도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해주세요.
혹시 장애가 있어서 투표를 하기 어려운가요? 장애인을 위해서 투표를 도와주는 제도가 있어요. 시각장애인은 우편으로 점자형 투표 안내문을 받아볼 수 있어요. 발달장애인은 쉽게 설명한 투표 안내 그림책을 볼 수 있어요. 투표 안내 그림책이 필요하다면 복지관에 물어보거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그림책이 어렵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에서 투표 안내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어요. 청각장애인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에서 수어 투표 안내 영상을 볼 수 있어요. 몸이 불편해서 투표소까지 가기가 어려운가요? 걱정 마세요. 이동지원 차량을 신청하면 돼요. 집으로 배달되는 투표 안내문에 적힌 전화번호로 신청할 수 있어요. 중증 장애인 이동지원 신청할게요 라고 하면 이동지원 차량이 집으로 와요. 만약 투표 방법을 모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투표소에 있는 투표 가이드북을 보고 올바르게 투표할 수 있어요. 투표 안내요원에게 투표 가이드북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면 돼요. 청각 장애인이 투표소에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영상통화로 수어 통역을 받을 수 있어요. 눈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확대경을 받을 수 있어요. 시각 장애인이라면 점자로 된 투표 보조 용구를 받을 수 있답니다. 기표 용구로 도장을 찍기 어렵다면 틀에 대고 버튼을 움직여 눌러서 찍을 수 있는 특수형 기표 용구를 받을 수 있어요. 눈이 보이지 않거나 몸이 불편해 혼자서 투표하기 어렵다면 투표 보조를 받을 수 있어요. 투표 보조는 내가 선택한 사람에게 기표하는 걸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가족이면 한 명, 가족이 아니면 두 명을 선택해야 해요. 투표 보조를 하는 사람은 꼭 내가 선택한 후보자에게 투표할 수 있게 도와야 해요. 자, 지금까지 저희 참참 바로 얼리와 함께 민주주의와 선거의 의미부터 선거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자신의 권리이자 책임인 투표! 꼭 참여하셔서 더 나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봐요.